안녕하세요. 얘들이 잘 자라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애들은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입니다. 지금 올해는 비가 일주일에 한 번씩 내려줘서 지금 애들이 꽃대가 가장 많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년마다 비가 많이 일어나야지만, 비가 자주 와야지만 꽃대가 많이 이렇게 머금습니다. 이쪽에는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인데요. 저희가 지금 아직 상품이 안 돼서 3년생이지만 지가 아주 아주 풍부합니다. 근데 요즘에는 관급에서 이렇게 항상 키를 맞추라고 해서 지금 여기 30이 안 돼요. 큰 애들은 30이지만 평균 20인데 한 나무가 이거 보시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보통 5지에서 5지, 평균 7지 사이입니다. 올해가 가장 꽃이 많이 이렇게 일어나고 있습니다. 토질에 따라서 분홍색, 청색, 보라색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지금 꽃대가 가장 많이 지금 물고 있습니다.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저희가 최소 500주부터 상차 작업 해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엊그저께 또 나가고 올해 이제 또 새 물건이 이렇게 나와서 저희가 전지를 싹 다 했습니다. 3년생입니다. 3년이다 보니까 폭이 아주 아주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또 새 물건이 나왔는데요. 지금 수량이 한 3,000주 되겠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입니다. 이렇게 전체적으로 한번 싹 둘러보고 있습니다. 올해처럼 이렇게 비가 많이 와야지만 꽃이 가장 많이 옵니다. 노지다 보니까 이렇게 저희가 노지입니다. 노지다 보니까 물을 줄 환경이 안 됩니다. 하지만 올해는 이렇게 비가 많이 와서 꽃대가 많이 물고 있습니다. 지금 벌써 꽃이 막 일어나고 있습니다. 꽃이 가장 많이 물고 있습니다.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얘들은 조금 큽니다. 근데 대체적으로 뭐 한 달만 지나도 키가 금방금방 큽니다. 가장 중요한 게 폭입니다. 보통 평균적으로 4지, 5지, 7지까지 평균적으로 평균이 5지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최소 수량은 저희가 500주부터 도매로 드리고 있습니다. 노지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이고요. 3년이 됐기 때문에 노지의 환경이 적응이 다 되어 있습니다. 엔드리스썸머 오리지널입니다. 필요하신 분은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 3,000주 정도 지금 이제 새로 또 좀 판매를 시작하겠습니다.